김건희 대표님 관련해서 오늘 김건희 대표께서 포털 사이트에 직접 본인 프로필을 올리셨는데요. 전문가로서 행보도 조금 계획에 있으신 건지.
글쎄, 저도 아침에 기사를 보고 아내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올려준 거냐 아니면은 직접 올린 거냐 했더니 직접 올렸는데 간단하게 올려놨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상세하게 올릴 생각이라고.
그러면 혹시 이제 공식 일정을 좀 염두하시는 건지 혹시
굉장히 짧게 올려놔서 지금보다는 조금 더 글쎄 뭘 할지는 저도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공기는 맑게, 쓰레기는 적게, 농촌은 잘 살게 만드는.
현안에 관련된 질문들 몇 가지 드리고자 하는데요.
김건희 씨가 건진법사와 오랜 친분이 없다고 선대본부에서는 주장을 해오셨는데 어젠가 오늘은 이제 건진법사가 코바나 고문이었다는 명함이 확인됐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그래서 저도 금시초문입니다. 고문이라고 하는 것은.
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김건희 대표님 관련해서 오늘 김건희 대표께서 포털 사이트에 직접 본인 프로필을 올리셨는데요. 후보님하고 말씀 나누시고 올리신 건지 하고 이 전시기획자라고 올리셨는데 대선 과정에서 봉사활동 외에 이 전문가로서 행보도 조금 계획에 있으신 건지.
글쎄, 저도 아침에 기사를 보고 제가 여기 올라오기 전에 제 아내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이거를 네이버에서 그냥 올려준 거냐 아니면은 직접 올린 거냐 했더니 본인이 직접 올렸는데 간단하게 올려놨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좀 상세하게 올릴 생각이라고 그 얘기를 저도 지금 막 듣고 올라왔습니다. 네.
그 배우자께서 더 상세하게 올릴 생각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혹시 이제 공식 일정을 좀 염두하시는 건지 혹시 언제쯤?
아니, 그런 식의 상세한 게 아니고 그냥 이름, 사진 굉장히 짧게 올려놔서 다른 분들이 하는 거 정도 조금 더 지금보다는 조금 더 올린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글쎄 뭘 할지는 저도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네.
네, 다른 혹시 질문 있으십니까?
네.
네, 민주당에서 오늘 송영길 대표가 총선 불출마 선언하면서 후보님에 대해서 민주당 정부의 오만과 내로남불 반사효과다 이렇게 평가를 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저도 기자회견을 하셨나요? 아직 기자회견 문이 도는 거를 저도 올라오기 전에 좀 봤는데 거기에 대해서 아직 무슨 논평하기는 좀 이르고, 선거에 임박해가지고 이런 전격적인 이런 발표를 하는 것에 대해서 국민들이 그 진정성이나 이런 것들을 판단하실 것이 아닌가, 그렇게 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박덕흠 의원이랑 윤미향 이상직 의원 제명안 신속히 처리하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에 대해서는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글쎄 국회의 엄청난 의석을 가지고 국민들이 볼 때는 입법 독재다, 독선적인 국회 운영이다라고 할 정도로 마음껏 소위 의회를 주물러 왔는데, 그건 진작에 좀 하지, 왜 늦게 이렇게 하느냐 하는 생각도 좀 들고요. 그리고 제가 구체적인 걸 지금 판단해서 드릴 말씀은 아닙니다만은, 하여튼 그 진정성 문제에 대해서도 전 좀 <laughs> 액면대로 좀 받아들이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안철수 후보와 단일화 문제 지금 뭐 회의까지 잡혔다고 이제 기사가 난 바 있는데요. 또 지금 실무진 쪽에서 이런 얘기가 돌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보고를 받으셨는지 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설 전에 이제 좀 얘기가 구체적으로 진행된다는 얘기가 있어서요.
전혀, 전혀 아니고요. 우리 선대위 산하에, 우리 선거본부 산하에 과거에 세준이었던 정권교체 동행위원회에 우리 김동철 부위원장님이 나가신다고 언론에 저게 보도가 됐는데, 제가 판단하기로는 본인이 과거에 안철수 후보와 당을 함께 했기 때문에 순수한 개인적인 의견을 아마 얘기하실 거고, 우리 당의 입장이나 선대본의 입장이나 저와는 무관하다는 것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럼 이것으로 오늘 정책 발표 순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참여해주신 기자님께 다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수고 많으셨습니다.